일 순위가 건반인데? 아닌데. 일 순위 오지터인데. 음, 야, 씨, 고조. 야, 이건 좀 너무 악의적인 거 아니야? 메인이랑 이름이 똑같은데? 엿먹으라 넣어놨네? 메인캐랑 이름이 똑같아서 뭐 같이 쓸 수도 없는 걸 왜 넣어놨냐? 이건 좀 과하다. 님 몇 살임? 미필이요, 네. 아직 총도 안 쏴봤습니다. 농담이고 좀 쏴봤어요. 할인법 너무 좋고, 조합 별로 안 좋고, 목소리 너무너무 안 좋고. 아, 참. 이십오 개로 먹어야 진짜 날먹인 것을. 초포 오지터 처음 나왔을 때는 원탑이었지. 없으면은 배 아팠어. 초삼 베지터 지티. 어? 초삼 오공 지티. 야, 얘네 둘아 합체해라. 합체만 하면 돼, 너희 둘. 왜 분리돼서 나왔어? 합체만 해서 나와라. 이십오 개로 먹은 사람 꽤 많던데. 난 오십오 개로 먹을게. 좀 정리해서. 아, 조합 안 좋고, 목소리? 어? 좋고! 손오공님 안녕하세요. 곧, 곧, 곧 공개됩니다. 곧 공개됩니다. 할인 뽑으면 둘째치고 일판도 티켓 줬으면, 여태 안 줬으면 뭐 앞으로 평생 안 주지 않을까? 제발 합체. 제발 합체해라. 제발 아까 둘이 합체해라. 아, 아니구나. 제발 합체해라. 제발 합체해라. 제발 합체해라. 합체. 아! 아깝다. 아. 아, 씨. 아, 건반이 좋긴 한데 난 뭐 좋아하진 않아. 성능은 좋은데 자주 쓰지 않아. 재미가 없어서.
건반이 메인 아님? 아니, 오지터가 메인이라니까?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이거 공짜 뽑긴 없지? 무료 뽑긴 없겠지? 조합 안 좋고 목소리
一か八かだ。
끔찍하고
メハメ
갓도 안 뜨고 뭐 그래도 고띠오보단 나은데. 뉴곳이 곁다리잖아. 변반이 메인이고 상도덕이 없어요 사람들이. 내가 일부러 이거 달아놨는데 잘 나오라고. 오공 베지터 베지트까지. 어? 아이고 이 씨, 이개방에다가 필작 뭐 링작도 열심히 해놨군데 써야 되는데. 써야 하는데. 제발 합체해라. 아씨, 아 위에 전황님 있을 것 같은데? 야, 나만 느껴져? 위에 전황님 이 두 명 숨어있는 거 느껴지는데?
メハメ
아닌가? 블루인가? 아, 아 블루, 블루 뜨면 망하는 거지? 엘부자니까. 블루 아니라 다행이다. 누구야? 제발 새빨간 원숭이 부탁해요. 레드몽키 부탁드립니다. 레드몽키 부탁해요. 레드. 아! 아, 진짜. 아, 이걸 뭐 징징거릴 수도 없고. 아, 레드몽키. 아, 아, 이거 갖고 징징거리기도 애매하네. 건반 테이블 탄 거 같아. 나가자. <laughs>
一丁始めっか。
건반 테이블 탄 거 같아. 나갔다 오자. 환기 좀 시키고. 아, 저거 먹고 징징대기도 미묘해. 아, 근데 난, 아, 나 진짜 오지터가 좋은데. 건반 좋긴 해요. 오, 좋았어! 내놔, <laughs> 내놔, 제발 내놔. 아, 너무 좋다. 환기하길 잘했다.
お前がナンバー
오마이갓 넘버원다. 오케이, 골든. 제발, 고지터.
제발 고지터. 제발 고지터. 오지터. 자네, 아! 냉정하고 침착한 더듬이. 아니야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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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줘, 더 줘, 더 줘. 아씨. 좋은 비패스도 나오는데. 더 줘. 배고파, 더 줘. 아. 얘 있었나? 있네. 아, 너무 아쉽다. 피콜로 왜 이렇게 또 <laughs> 풀려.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 날먹하고 기분 좋았는데. 흔들어. 트랭크스 어디 갔어? 사이좋게 좀 지내라. 건방 꽁필작 될걸요? 음... 비패스는 그럭저럭 뜨는데 괜찮은 거. 흔드세요. 최후의 흔들기. 극약 처방. 배너 처방 안 했네. 뜬다. 뭔 단법이야. 아, 사탄 두고 왔어. 떨구고 왔어. 아. 아. 대난전 남았다고요? 글판도 대난전 나왔어? 이미 합체해서 고지터 안 나오는 건데. 용서가 없나? 있을 법한? 부시넘버님 안녕하세요. 어잉? 얼롱님 안녕하세요. 오지터 알고 있어요? 제가 보여드릴게요. 시간 돌릴지도 몰라. 나 어제 이러다 시간 돌렸거든.
우이스상 돌려줘. 아, 아, 일판은 픽업이 엄청 잘 뜨던데. 아, 패망이다. 꼽다. 너무 꼽다. 있고, 배, 오지, 오구반이는 꽁필작이 쉬운 편이던가? 얘도 주자, 일단. 뽑았어? 깍두기만 뽑았어요. 메달 왜 이리 많아? 그냥 때려 박, 박았어, 예전에. 어! 아! 뭐했어! 아, 정신 미쳤네, 진짜! 아, 정신머리가 없어, 진짜. 아, 뭐하냐! 아, 뭐하냐, 진짜. 아, 미쳤나봐. 아, 얘 먹이다가. 아, 나 뭐하고 있냐, 진짜로. 아, 미쳤네. 아, 씨. 아, 갑자기 현타 와, 진짜. 없네? 개구리? 저는 굉장히 현명하고 합리적인 사람입니다. 알겠어요? 하... 알겠냐고요? 하... 전 굉장히 합리적이고 현명한 사람입니다. 뭘 진짜 사? 얘 이개방 좋아. 아, 뭔 내가 뭐 잘못한, 잘못된 행동하듯이 웃고 있네. 아, 이개방이 얼마나 좋은데. 이 사람들 진짜. 잠재 잘못 들을 때 소리 지르지 않아. <laughs> 제 방을 봐야 할 것 같아.
무지개 티켓 어디다 쓰는 거 몰라요. 아직 안 나와서. 이 탄, 삼 탄 때 알려주지 않을까? 세초배랑 육듀 없는 치카사. 오우야. 리세하자. 잠재 뚫을 때 소리쳤어. 뭐야. 환기 한번 시켜주고, 배너 처방해주고, 마구 흔들어주고, 결제하는 척 한번 해주고, 단법. 비루스 우이스가 나올지도 모른다고. 띵동 띵동. 아. 오, 맞네! 무한한 가능성이 보인다. 아, 이게 좀 포, 아, 포기 아니에요. 뭔 소리야. 진짜로 고지토는 먹고 싶어요. 지금 당장 필요한 건 걔야. 비루스 삼아. 뒤집을 수 없는 판결? 아니야, 뒤집을 수 있어. 건반 하나 더 나온다는 얘기하지 마요. 끔찍하니까. <laughs> 채팅이 좀 느리게 올라오긴 해네. 아, 씨. 아, 아, 팔 아파. 와, 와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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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제발, 제발 고지터. 아, 씨! 야, 이 개새! 내 코인! 아, 씨. 아, 개빡쳐, 진짜. 아, 진짜 개빡쳐. 아, 아, 개빡치네, 씨발. 아, 얼탱이가 없네, 진짜. 아, 나 진짜 얼탱이가 없어. 아, 진짜 얼탱이가 없어. 증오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윙윙이님? 무슨 영상? 아, 진짜 상한선은 무지개 아니겠어? <laughs> 삼 개방까지는 그 딜 스탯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이 좋아요. 삼 개방까지가 이제 딜이 잘 떠.
뭔 개소리야 이 새끼는.
최고의 효율 상한선이야. 이제부터 간다. 지금 다 먹으면 돼. 괜찮아. 일단 꽁연차.
뭔 아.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